이제 가려지겠습니다. 태백급 결승 경기입니다.
좋아졌을 텐데.
예.
자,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고 있는 노범수 장사입니다.
위풍당당 정말 자신만만 아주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고 있는 노범수 장에서는 허선행 장사를 꺾고 지금 결승에 올라왔고요.
예.
자, 이에 맞서게 될 역시 뭐 젊은 피, 젊은 선수인 증평구청의 손희찬 선수입니다.
네, 손희찬 선수의 어깨를,
경험 많은 선수들을 다 무찌르고 좀 올라왔거든요. 예.
네, 그만큼 이제 손희찬 선수도 이제 노련한 선수에게 그 기습 공격이라든지,
자, 두 선수의 이제 결승전 첫째 판
자, 낮추고 있는 손희찬이죠.
손희찬 선수고요. 예.
네, 밑으로 파고들겠다는 거죠. 자, 잡채기.
첫째 판, 첫째 판, 첫째 판.
자, 호미거리.
어, 안 넘어갔어요.
아, 빠릅니다.
자, 버텨냅니다. 안다리.
잡채기. 호미거리, 호미거리, 호미거리.
다시 한번 들어올려. 안다리. 예! 노범수! 노범수가 첫째 판을 가져갑니다. 두 선수의 발기술이 마지막에 아주 백미였어요.
네, 정 <laughs> 감당이 안 됩니다.
예.
가장 노범수 선수의 장점입니다. 자, 잡채기 갔죠?
자, 여기서부터 보시죠. 예.
자, 들어 올렸죠? 호미거리 갔죠? 또 들었죠? 자, 또 잡채기 쪽으로 안다리 오는 걸 빼면서, 자, 또 호미거리 갔죠?
예. 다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예.
네, 마지막에 호미거리로 마무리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워낙 그 기술 전환의 스피드가 빠르다 보니까 손희찬 선수가 어떤 기술을 들어갈 틈이 안 생겼어요.
그렇죠.
예.
수비를 하려고 해도 어, 조금 기회가 있어야 뒤로 빠져나올 수가 있는데 경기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두째 판 시작됐습니다. 들어올립니다.
그렇죠. 예측을 했죠. 호미거리는.
자, 잘 막, 막아냈어요.
그렇죠.
손희찬 선수가 일단은 방어를 좀 잘했습니다.
자, 미리 빼야 되죠.
다시 한번 탐색전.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잡채기를 이제 챙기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잡채기 하죠.
잡채기 시도 들어올립니다. 노범수!
자, 배지기, 배지기!
노범수! 노범수가 넘어갔어요. 이번에는 손희찬이 분위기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그렇죠. 아, 바로 이겁니다. 자, 실업이라는 기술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손희찬 선수인데요.
야, 일 대 일 균형을 맞추고 있는 손희찬.
자, 보시면 잡채기 오는 걸 예측을 했죠.
네. 네네.
자, 여기서 약간 위험했습니다. 위험했습니다만은, 네.
오.
자, 이제 패턴이 나오죠. 자, 이제 뺐죠.
여기서 위험했었는데요. 예, 예, 예.
그렇죠. 이미 예측을 하지 않으면 알 수밖에 없는데요.
아. 그러니까 힘과 기술도 중요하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좀 계속해서 좀 머릿속은 작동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자, 두 선수.
시작했습니다. 셋째 판.
자, 들어올리죠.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손희찬!
손희찬! 아, 그렇죠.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마는 노범수 장사. 손희찬이 다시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노범수 선수가 오히려, 자, 들어올리죠.
자, 여기서 근데 아, 걸렸네요.
잡채기 가거든요. 자, 올려가는데 안다리가 걸렸습니다.
지금 안 걸리려고 왼발을 어쨌든 가까스로 노범수 장사도 좀 들어 올리긴 했는데 빠져나오질 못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들어 올리면서 잡채기를 하려고 왼발이 안으로 들어갔는데 오히려 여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안다리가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아, 정말 손희찬 선수 높이 평가해야 되네요.
예. 아, 정말 이번 스코어는 이 대 일.
네 번째 판, 넷째 판 시작됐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자, 공격이 들어가면 이제 연, 연속 공격이죠.
노범수도 손희찬도 조금 더 침착하게 서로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손희찬 자세를 안 낮추고 있거든요.
자,
자, 그것은 좀 빨리 움직이겠다는 뜻입니다.
자, 누가 먼저 움직일까요? 누가 먼저 움직일까요?
자, 손범수 들어올리다가 잡채기, 혼미거리. 자, 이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간을 보고 있습니다. 전혀 미동도 하지 않고 있는 두 선수. 넷째 판.
자, 탐색전이 길어지는데,
자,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시간이 일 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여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럴 때는 모션 하나에 중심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네.
자, 한 번에 공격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온몸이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야.
살짝만, 예, 살짝만 모션을 줘도 크게 쏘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십 초 밑으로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자, 뭐 이 시간이면 충분히 승, 네, 승부가 날 수 있는 시간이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초, 사 초, 삼 초. 그리고
배지기, 배지기!
들어갔어요!
노범수! 네, 지금
이번에는 노범수. 시간을 체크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간이 끝난 게 아니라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미 기술이 걸렸거든요.
예, 기술 들어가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자, 이미 뭐 버저 히터죠.
예, 예, 예.
공공 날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시간이 지금 다 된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자, 이미 걸렸거든요. 자, 시간 다 지났습니다.
예.
네, 하지만 넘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 정말 극적으로 시간 말이죠.
예. 자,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막바른 골목에 몰려있는 두 선수의 마지막 승부.
자, 딱 한 판입니다.
장사 타이틀은 누가?
자, 오감, 자, 이제 예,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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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배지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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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범수! 노범수! 노범수 장사가 또 한 번 장사 타이틀을 거머쥡니다.
네.
엄청난 승부를 펼쳤던 노범수 장사와 손희찬의 결승전 마지막 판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네, 다섯 번의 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는 노범수 선수.
아, 대단한 역사를 써냅니다.
네, 영 점 오 초의 그 승부가 <laughs> 오늘 노범수 장사를 다섯 번째, 어, 장사를 탄생시켰습니다.
네. 예. 대단합니다. 다섯 번째 올 시즌 장사 타이틀, 본인의 커리어 열세 번째 태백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 노범수 장사.
네. <laughs> 네, 가장 고생을 많이 한 이진영 코치.
네.
네, 이진영 양 코치 감독에게 축하를 받으면서,
아, 사실 오늘 노범수 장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자, 배지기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끝까지 버텨보는 손희찬.
네.
자, 버텨봤는데, 아, 이미 걸렸죠.
네.
마지막 덧거리까지 완벽하게.
음.
정말 작은 모션에도, 예, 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배지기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